자, 들어가죠. 올림피아를 이제 준비하는 기간 동안 운동을 하는 어깨 운동 루틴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원래 운동하는 루틴이고, 원래는 제가 이제 비시즌 때는 프레스 위주로 운동을 좀 많이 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시즌이 좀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레이즈에 대한 비중이 조금씩 커지면서 뒤에는 이제 뭐 컴파운드라든지 세트법을 통해서 강도를 좀 올리는 그런 스타일의 운동을 오늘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자. 운동하러 가보시죠.
저기요.
네?
너무 멋있어서 그런데 번호 좀 주실 수 있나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이제 결혼을 해가지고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자, 머스콜로 옷을 입으면 번호도 딸 수 있을 정도로 머스콜로에서 멋있게 또 신상을 출시했습니다. 머스콜로 짐웨어가 2019년 7월에 런칭해서 벌써 6주년을 맞이했다고 하는데, 먼저 이렇게 멋진 브랜드의 후원 선수로 함께해서 저는 정말 기쁘고 진심으로 6주년을 축하드립니다. 7월 14일부터 7월 31일까지 머스콜로에서 가장 큰 고객 감사 할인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거의 연말 감사제급 할인인데 무려 최대 한 80%까지 할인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기간에는 기존에 사용하던 그 제 할인 코드는 잠시 중지가 되는데, 뭐 그렇다고 할인이 워낙 크기 때문에 사실 코드 없어도 전혀 아쉽지 않을 정도로 지금 최대 할인이 들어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헬스 나시는 10,000원대 말이 됩니까? 반팔은 20,000원대 말이 되냐고 이게. 반바지는 30,000원대 많은 거 아닙니까 우리 대표님. 구매가 그렇게 이제 가능하다고 하는데 이런 기회는 진짜 없습니다. 진짜로 자주 오는 게 아닙니다. 이때까지 좀 망설였던 분들이나 이번 6주년 이벤트 기간에 꼭 한번 이용해 보셨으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티셔츠 보이십니까? 이게 바로 6주년 기념 에디션으로 출시되는 신상 티셔츠입니다. 예쁘죠? 핏도 엄청 예쁘게 잘 나왔는데 7월 14일부터 판매되는 따끈따끈한 신상입니다. 딱 준비하고 계십시오. 개인적으로 핏도 진짜 너무 예쁘고 일단 로고 디테일이 엄청 고급스럽지 않습니까? 같이 한번 입어보시죠. 자, 들어가자. 박성훈은 머스콜로와 함께합니다. 머스콜로 공식 홈페이지 링크 고정 댓글로 제가 걸어둘 거거든요. 수량이 이제 한정 판매다 보니까 품절되기 전에 꼭 확인해 보시고 빨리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이 가장 좋은 기회입니다.
머스콜로 박성훈. 자, 들어가자. 이 첫 세트로 Y raise를 오늘 선택한 이유가 승모근이랑 이제 회전근개를 활성화시켜가지고 어깨 통증 있는 사람들 있지, 그런 사람들의 이제 통증을 줄여줄 수도 있고, 이제 견관절에 대한 예열이 되다 보니까 또 견갑에 대한 안정성도 어느 정도 확보가 돼서 내가 이제 딱 끝나고 밀리터리 프레스를 딱 들어갈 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딱 Y raise를 해놓고 견갑에 대한 이런 활성화를 잘 시켜놓은 상태에서 딱 들어가면은 안정적으로 또 중량을 미실 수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열.
다시 해주시면.
<laughs> 황제 헬스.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laughs> 위험한 발언. 중량이랑 이제 개수 설정 그런 것 좀 많이 물어봤는데 저한테 운동법은 이제 제가 많이 풀었는데 이런 세트나 뭐 횟수 이런 거는 아직 제가 루틴이나 설명 많이 안 드렸었거든요. 오늘은 그런 것까지 얘기를 하면서 해볼게요. 첫 세트는 거의 이제 100kg로 시작할 건데 점진적으로 조금씩 올려서 워밍업 세트 한 3세트 가져가고 메인 세트 3세트에 이제 중량을 때려버릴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개수를 너무 많이 하기보다는 이제 그 자극을 조금씩 주고 중량을 밀기 위한 그런 준비 과정이라 생각하시면 되고, 처음에 너무 많은 개수를 밀어버리면은 뒤에 힘이 빠져가지고 나중에 그 최대 지금 중량을 들 때 퍼포먼스를 끝까지 내 힘까지 발휘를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좀 아꼈다가 마지막에 폭발적으로 미는 그런 방식을 지금 선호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밀리터리 프레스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중량은 10kg 추가하겠습니다.
대표님 댓글에 보니까 말씀이 느린 게 설명할 때 되게 <laughs> 다른 유튜버들에 비해서 <laughs> 되게 설명이 팍팍팍 꽂힌다고 그런 댓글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답답한 사람도 있다고 많이 하는데 설명할 때 듣는 사람한테는 좀 조근조근 잘 들리나 봐요.
네. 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와이프한테는 답답하다고 이제 항상 혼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9, 10. 와, 피로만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3세트를 워밍업으로 가져갈 거고, 3장부터 이제 메인인데 3장 딱 꽂아놓고 뒤져라 이제 밀겠습니다. <laughs> 강제 반복치 이제 팀장님한테 받아가면서 뒤져라 밀면 어깨, 이제 대포알 어깨가 이제 완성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세트 사이에 휴식은 충분히 가져가 주는 거를 추천합니다. 너무 이제 운동을 급하게 해버리면은 다음 세트에 분명히 제대로 이제 효율을 뽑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개수도 뽑을 수가 없을 거 뿐더러 내 힘을 최대한 발휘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제대로 된 회복이, 그 다음에 이 호흡이 돌아온 상태에서 내가 고효율을 진짜 뽑아내야 된다. 이 세트에. 그 세트 하나하나의 정성을 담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정성 담은 세트.
둘, 셋. 하나, 둘, 셋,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메인 세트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어깨를 터트려 버려요.
화이팅! 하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얍! 라스트, 얍! 다시! 오케이. 아, 나이스.
들어가자. 이거 보조가 안 된다. <laughs> 예.
오케이.
아, 오케이. 이제 두 세트 남았는데 막셋에는 드랍 세트로 가겠습니다. 드랍 세트를 많이 하지, 너무 남발하진 않는데 제가 운동 중간중간에 한두 개 정도는 시즌 때 한 번씩 이제 들고 가려고 강도 뽑을 때나 뭔가 힘이 조금 잘 써지는 날이나 조금 더 이제 강도를 주고 싶은 날에는 드랍 세트를 또 넣습니다. 종목에 상관없이, 루틴에 상관없이. 드랍 세트는 사실 핀 머신이 하기 편해가지고 <laughs> 핀 머신 할 때 주로 많이 하고, 원바는 힘들다 빼기. 팀장이 없으면 뭐하면.
오늘 영상 찍어서 랍세트 하실 겁니까?
맞아. 영상 찍어서 드랍 세트 하는 것도 있고 열심히 하는 모습도 보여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 둘, 셋, 넷, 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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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지. 오케이. 아, 나이스.
팀장님 중량이 많이 늘었지. 세 장은 안정적으로 못 밀었을 역시 계속 중량을 밀어내다 보니까 어깨가 못 버티고 강해진 거라. 어깨가 못 버틸 정도로 밀면 강해진단 말이다. 그래서 프레스는 어쩔 수 없습니다. 중량입니다. 프레스. 어떻게든 내가 많이 밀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야 돼. 3, 2, 1 드랍.
야, 그럼 descending으로다가
이거 버텨내면은 진짜 어깨가 이제 좋아지는 거야. 버티면 좋아지고 나가면 그냥 바로 시즌 off.
나가면 다시 들어오라고 하면
나가면 자, 들어가자. 갑니다.
제가 최대한 빠른 속도로 빼드리겠습니다.
천천히 빼셔야 됩니다.
버티거나 나가거나.
들어와.
에이.
자, 어이야. 하나, 둘, 자, 셋, 자, 여덟, come on. 자, 아홉, 얍, 라스트, 꾹, 얍, 까지. 오케이. 빨리 뽑아야지.
어.
Come on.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허야, 까지, 까지. 오케이. 그래서 그냥 무슨 일 안 하는 걸로.
아.
하나, 둘, 셋, 넷, come on, 다섯, 여섯, 일곱, come on, 여덟, 아야, 아홉, 아야, 라스트, 흡, 아야, 오케이. 와.
와. 아.
왜 안 나갔나요?
네. 버텨냈어. 버텨냈어. 양산은 여름에 38도까지 올라갑니다. 말이 안 돼요. 거의 뭐 동남아 수준인데 지금.
어디?
보이!
하나, 둘, 셋. 하나, 나이스. 둘, 셋, 아홉, 얍. 라스트, 열, come on. 얍. 오케이. 어깨 말이 안 되는데.
덤벨은 사실 밀리터리 프레스랑 크게 뭐 다를 건 없어요. 근데 이제 궤적이 수축 범위나 이완 범위가 더 길어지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가동 범위를 길게 가져갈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어깨를 조금 더 자유자재로 그 가동 범위를 설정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중량이 올라가면은 가동 범위가 또 어느 정도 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중량을 낮춰줬을 때는 가동 범위를 최대한 좀 많이 사용해 주시는 게 좋고, 중량을 좀 많이 올리시면은 어쩔 수 없이 줄어들지만 그래도 그 무게에 대한 데미지가 또 장점이 크기 때문에 좀 잘 조율하시면서 운동을 세트를 잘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또 중량을 올리겠습니다. 50kg. <laughs> 헤이!
헤이야! 자, 둘, 셋! 하나, 둘, 셋, 넷, 가만. 라스트.
뭐하대?
이거는 내 어깨가 <laughs> 나는 들었거든. 내 정신은 들었다. 어깨가 그냥 쑥 이렇게 내려가. 보통 제가 프레스는 이제 4세트씩 가져가는데 4가 이제 죽을 4잖아. 이게 4세트에 이제 죽는다는 거지. 4세트에 이제 죽어버릴 거다. 그러니까 이 마인드로 제가 루틴을 구성하기 때문에 저는 4세트를 선호합니다.
헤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까지! 오케이.
Side lateral raise로 넘어갈 건데 레터럴도 4세트에 죽을 4세트로 끝낼 거거든요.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아홉, 쉰. 네, 잘못된 거.
넷, 하나, 둘, 셋, 여덟, 아홉, 스물,
10개
하나, 둘, 셋, 아홉, 서른.
오케이.
개 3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덟, 아홉, 스물. 셋, 넷,
자, 이제 중량을 올리겠습니다. 중량을 올리면 이제 가동 범위는 크지가 않아요. 가동 범위도 줄고 개수도 많이 줄겠지만 어깨에 대한 데미지는 훨씬 더 커집니다. 12, 16, 20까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여덟, 아홉, 서른. 저희 방금 개수를 좀 작게 가져가신다고 하셨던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후.
하나, 둘, 셋, 넷, 셋, 넷,
오케이.
하나, 둘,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그만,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사이드 끝내고 이제 프론트랑 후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여덟, 아홉, 하나, 하나,
덤벨 컬은 잘 짜야 됩니다. 이게 트위스트를 잘 해주셔야 되는데 새끼손가락을 안으로 넣어서 이두 자체를 최대 수축 범위 안에 넣어서 이렇게 회전이 딱 들어가게 되면요, 절정 수축이 딱 일어나거든요. 그거를 한 번에 풀려고 하지 말고 꽉 잡은 상태에서 신장성 수축까지 해가면서 이 이두를 텐션을 계속 잡아서 끌고 가주셔야 됩니다. 그 아놀드가 팔이 엄청 좋잖아요. 아놀드가 이제 이런 말을 했지. 덤벨 컬을 할 때 이 회전, 그게 이제 예술이다. 뭐 아무튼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회전을 잘 해야 된다.
열,
이제 해머 컬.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손목 자체를 일자보다는 약간의 안쪽으로 더 넣어가지고 바깥쪽에 조금 더 수축이 될 수 있도록 손목을 조금 더 사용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해머 컬 이렇게 잡고 그냥 들잖아요. 근데 손목을 조금 더 이용하시면은 바깥쪽을 더 사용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러면 팔이 조금 더 바깥쪽까지 차게 되면은 이두 자체가 엄청 풍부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해머 컬 할 때 각도 사용을 좀 해주시면 조금 더 이제 강한 수축감을 바깥쪽에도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하나, 둘, 다섯.
요거 incline dumbbell curl은 수축도 중요하지만 늘리는 동작이 엄청 중요합니다. 그래서 최대 이완을 좀 많이 걸어 놓은 상태에서 움직여서 근육을 찢는 느낌으로 가져가 주시면은 쫙 스트레치 되는 느낌에서 자극이 엄청 많이 올 거예요. 그러면 이제 타는 느낌이 막 들 거란 말이에요. 그거를 참아내야 돼요. 엄청 아프단 말이에요. 그러면 좋아집니다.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
셋, 넷, 다섯, 여섯.
제 최애 복근 머신입니다. Crunch machine. 저는 크런치 머신 할 때 꿀팁, 레그 레이즈 하듯이 무릎을 같이 들어줍니다. 그러면은 복근이 아래쪽까지 완전 수축이 끝까지 팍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엄청난 수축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봤죠?
넷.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배 바로 진합니다, 진짜. 오늘의 운동 루틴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엔 또 운동 교육 영상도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다음 교육 영상 때는 또 제가 운동 설명을 더 많이 풀어가지고 좀 조리 있게 잘 설명해서 쉽게 또 하실 수 있게끔 한번 또 컨텐츠를 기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죠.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em. If you're coming for me, hope you're ready for a demon. I got eyes in the back of my head, I'm seeing. Take me for granted and you know I'm leaving. I'ma take what's mine with the webs I'm weaving. I could take this crowd from seeing to believing. Got a taste for blood and my tongue keeps bleeding from the words I spit. So sharp, so freezing, so cold, behold, frostbite they feeling. I could tear you apart or I could go heal 'em. Don't believe in fate, don't believe in ceilings. I just need a taste and my mind starts peeling. I don't pace myself, I grind on kneeling. Got lust for change, I just love the feeling. I ain't gonna give up. Got too little time, I'ma live up. Head down, push forward through the tough times, 'cause anything worth doing is a tough climb. And I ain't gonna give up. Got too little time, I'ma live up. Head down, push forward through the tough times, 'cause anything worth doing is a tough climb.
'Cause I'ma live life for the fight, yeah, I'm here to get it. I got drive, got sight, always have a vision. I go by at night, I